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팔월 삼십일 수요 성경 공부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출애굽기 삼십이 장의 말씀, 예, 이제 문제 삼 번을 한번 보려고 하는데요. 앞서 말씀을 드렸지만은 삼십이 장은요, 그 어렵게 출애굽을 한 이스라엘 백성들과 또 그, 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하게 한 하나님과에 있어서 가장 참 가슴 아프고 또 가장 비극적인 일이 일어난 그, 아, 사건을 기록한 장이기도 합니다. 아시다시피 이제 하나님의 종 모세가 아, 이제 시내산으로 올라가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약속의 계명이 적힌, 하나님이 친히 두 돌판에 그 기록하신 그 말씀을 받으러 올라가지 않습니까? 그 사이에 근데 뭐 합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그 시내산으로 올라간 모세가 내려오지 않으니까 뭐 어느 정도 기다려 봤겠죠. 근데 이 내려오지 않으니까 이제 마음이 불안해지기 시작을 한 거죠. 그래서 동요가 일어나기 시작을 했죠. 그래서 이제 이 백성들이 아마 산으로 올라간 모세가 뭐 어떻게 잘못된 줄 알고 이제 우리한테 눈에 보이는 그런 하나님을 모세와 같은 그런 형상을 좀 만들어내라. 이제 그런 식으로 아론한테 이제 반강제적으로 협박을 하게 되었죠. 그래서 이제 아론이 어쩔 수 없이 이제 백성들한테 명하지 않습니까? 너희들이 뭐 가지고 있는 금, 뭐, 그 금고리나 뭐 금 귀걸이 뭐 그런 것들 다 가져오라 그래가지고 그것으로 이제 녹여서 그 송아지 형상을 만들어서 이제 이것이 너희들을 인도할 그런 신이다. 눈에 보이는 하나님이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백성들을 이제 일단은 진정을 시킨, 시킨 거예요. 그래서 바로 이 광경을 하나님 왜 모르시겠어요? <laughs> 이제 모세에게 이 말씀을 하는 거예요. 모세야, 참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지금 어떤 일을 벌이고 있는지 아니? 이제 그렇죠? 예, 그랬더니 이제 너무나 하나님의 화가 너무나 실망을 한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합니까? 이제 그 삼십이 절에 보니까 구 절 십 절 보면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백성을 보니 목이 뻣뻣한 백성이다. 그러면서 어? 내가 이제 하는 대로 돌아. 그 무슨 말이냐면 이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멸하고 모세로 하여금 다시 새로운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의 택한 백성을 이제 만들겠다. 너로 하여금 이제 다시 이제 하겠, 시작하겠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지 않습니까? 그랬을 때 이제 오늘 삼 번입니다. 자, 오늘 삼 번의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을 진멸하시겠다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모세가 간절히 구하여 이른 것이 무엇입니까? 라는 그러한 아, 그 질문입니다. 자, 십일 절서부터 십사 절을 읽으면서 어, 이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모세, 하나님이 이 목이 뻣뻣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없애고, 모세야, 이제 네가 이스라엘 백성의 시조가 되어서 이제 너가 아브라함 같은 사람이 되어서 이제 너가 이제 새 이스라엘 민족을 이제 시작을 하거라. 이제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니까 모세가 엎드려서 하나님께서 말하지 않습니까? 십일 절에 보니까 어찌하여 진노하십니까? 당신이 우리를 인도하였으면 하셨으면 하셨으면서 어찌하여 애굽 사람들의 조롱거리가 되게 하십니까? 에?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을 기억해 주소서. 하나님한테 탄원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이 지금 이렇게 우리 백성을 이 광야에서 다 죽게 하면은 그 애굽, 우리를 내보낸 애굽 사람들이 뭐라고 합니까? 야, 너네가 믿는 하나님 진짜 하나님 맞아? 야, 이 세상에 어떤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저렇게 이끌고 가가지고 한 번에 다 없애버리냐? 그게 하나님이냐? 그게? 막 그런 식으로 이제 그 조롱하지 않겠냐는 얘기죠. 맞는 얘기겠죠. 그죠? <laughs> 이제 인간적인 입장에서 봤을 땐 그렇죠. 예? 근데 하나님 입장에서 봤을 때는야, 뭐 하나님이 뭐 그게 무슨 뭐 상관이 있습니까? 그 사람들이 뭐라고 하든 하나님이 하시겠다면 하는 거죠. 예? 근데 그런데 이제 특히 모세도 이제 모세의 모세도 인간인 거로 사람의 눈을 의식해서 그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을 기억하소서 그렇게 이제 모세가 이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난 시간에 얘기했지만은 이제 모세는 뜯어 말리고 하나님은 화가 나시고 화가 나가지고 다 없애버렸다 그러고 모세는 하지 말라 그러고 하니까 마치 이제 <laughs> 뭐가 좀 잘못된 것 같은 그러한 어, 모습이 보이는 거죠. 자, 그래서 하나님이 결국 뜻을 돌이키게 되죠. 십사 절을 읽어보니까는요. 자, 아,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사 말씀하시기를 말씀하신 어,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사 말씀하신 화를 그 백성에게 내리시지 아니하시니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모세의 말을 듣고 이제 화를 거두셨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 무슨 뭘 느낍니까? 저는 아, 참 이 말씀을 이렇게, 이렇게 읽으면서요. 아, 하나님께서 뭐 특별하게 뭐 <laughs> 진짜로 그 모세의 말을 듣-, 모세 때문에 뜻을 돌이킨 겁니까? 예. 모세를 한번 이제 모세의 마음을 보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진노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보여줬겠죠. 아, 그리고 진짜로 하나님께서 다 없애버릴 수도 있었겠죠. 예. 만약에 진짜 그렇다면은. 그런데 아, 이제 모세는, 하나님은 모세의 말을 듣고, 에, 이제 뜻을 돌이켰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는 있지만은 하나님이 무슨 뭐 모세, 모세가 설득을 해서 설득을 당해서 그런 건 아니겠죠. 하나님께서 분노, 분, 진노하셨음을 알게 하시고 또 모세의 마음을 통해서 또 이제 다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인도하게끔 그렇게 또 새 사명을 부여해 주는 그러한 모습으로 이제 보여지는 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뜻을 돌이키신 하나님께서 이제 모세를 내려보내죠. 자, 이제 사 번의 말씀입니다. 자, 요거 사 번 보겠습니다. 자, 모세와 여호수아가 산에서 내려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머물러 있던 진에 와서 그 송아지와 춤추는 것들을 보고 <laughs> 어떻게 하였습니까? 라는 아, 질문입니다. 자, 내려와 보니 참 진짜 한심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자기한테 하신 말씀보다 그때는 자기는 모세는 보지는 못했잖아요. 예? 근데 이제 하나님 말씀만 듣고 하나님 진정하세요. 아유, 그렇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그러시면 되겠습니까? 이제 모세가 그랬는데 모세가 내려와 보니 진짜 가관이 아니었어요. 가관이 아니에요, 진짜로. 기가 막힌 얘기, 기가 막힌 광경을 보고 있는 거예요. 예? 자, 십칠 절에 보니까는요, 이렇게 보는 거예요. 여호수아가 같이 이제 시종 여호수아를 데리고 갔지 않습니까? 백성들의 요란한 소리를 듣고 모세에게 말하되 진중에서 싸운 소리가 났대. 얼마나 요란하게 떠들었냐면은, 예? 백성들이 이제 막 그냥 그 송아지 앞에서 막 제사를 지내고 막 그러면서 떠들어댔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 싸우는 소리인 줄 들었나 봐요. 그랬더니 모세가 이르되 십팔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야, 이는 승전가도 아니고 패하여 부르짖는 소리가 아니라 내가 듣기에는 노래하는 소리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야, 이게 지금 싸워서 지금 뭐 승리해서 어, 어, 그 내는 함성 소리도 아니고 패해서 내 저기 저 망해가지고 나오는 곡소리도 아니다. 이거 내가 보니까 이 노래하는 소리다라는 거예요. 노래. 응? 흥겹게 노래 부르는 그 노래 소리라는 거예요. 누구한테? 금송아지한테. 그러니까 찬양했다는 거예요. 찬양하지. 그리고 또 진에 가까이 이르니 십구 절입니다. 진에 가까이 이르러 그 송아지와 그 춤추는 것들을 보고 크게 노하여 그, 그 손에서 그 판들을 산에로, 산 아래로 던져 이제 깨뜨렸다라고 얘기했어요. 자, 노래하고 춤추고 난리 친 겁니다. 춤추며 노래해 하면서 <laughs> 이제 하나님을 찬양을 해야 되는데 이제 눈에 보이는 송아지를 찬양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모세가 <laughs> 방금 얼마 전까지는 뭐 진노하신 하나님, 하나님한테 아유 하나님 그러지 마세요. 이게 왜 하나님이 지금 조롱거리가 됩니다. <laughs> 이렇게 했던 모세가 세상에 하나님이 친히 새긴 그 돌판을 갖다가요 던져가지고 확 깨뜨려 버리는 거예요. 와, 모세, 모세가 성질이 대단한 거예요, 진짜. 예? 한 성질이에요. <laughs> 예, 하나님께서 쓰신 분들을 보면은 대부분 다 한 성질 하시는 분들이야. 아무튼 야, 이럴 수가 없어요. 가뜩이나 므리바 그 반석에 반석을 쳐가지고 물이 탁 터뜨렸잖아요. 그때도 얼마나 화를 내요. 야, 내가 하나님이냐? 내가 뭐, 뭐 내가 그러면서 막 이제 백성들하고 싸웠잖아요. 결국 그 일 때문에 이제 그 모세가 결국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가는 그런 어, 단초가 되기도 했지만은요. 야, 모세가 세상에 아무리 그래도 하나님이 친히 새겨준 돌판을 던져버려요. <laughs> 끝장내겠다는 거예요. 아이고, 와, 그냥 막 그냥 한마디로 밥상 엎은 거랑 마찬가지예요. <laughs> 하나님께서 다 이렇게 이제 진짜 어? 어, 그 친히 새긴 돌판을 주셨는데 그걸 던져버려 깨뜨려 버렸으니 이제 이제 너 죽, 너 죽고 나 죽겠, 나, 나, 너 죽고 나 죽자 뭐 이런 식입니다. 그래서 막 그냥 노발대발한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여기서 하나 짚고 넘어갈 게 있어요. 여러분 반드시 이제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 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브라함 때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삭, 야곱, 요셉, 그리고 애굽에서 사백여 년을 거치면서 비록 종살이, 나중에 종살이는 했지만은요, 여러분 거의 천 년을 가까이, 거의 막 천 년을 가까이 그 이제 여호와 하나님을 섬겼던 자기들 나름대로는 정말 택한 받은 백성들이라고 하나님을 믿고 있었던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그들이 예? 이제 출애굽을 해가지고 모세가 안 내려온다고 해서 그들의 하나님을 바꾼 겁니까? 아니죠. 그건 아니에요. 그건, 그건 아니에요. 예? 그 아무리 그랬다고 해서 그 사람들이 그렇게 예? 조상 대대로 믿어왔던 하나님을 단번에 금송아지로 바꾸는 겁니까? 그건 아니라고요. 금송아지에게 찬양하고 절했다는 말은 기본적으로 하나님을 완전히 금송아지로 바꿨다는 말이 아니에요. 눈에 보이는 하나님에 대해서 그들이 대신했다는 거죠. 눈에 보이는 하나님을 대신했다는 거죠. 자, 지도자 모세를 대신할, 그러니까 그동안 그 지금까지는 출애굽을 하고 지금까지 왔을 때는 모세가 그들의 보기에는 눈에 보이는 하나님이셨어요. 그들한테는. 그 정도로 모세의 지도력, 그 다음에 모세의 어떤 영적 파워는 그렇게 있었어요. 그거는 인정하죠. 근데 모세가 안 보인다고 당장 우리에게 또 다른 보이는 하나님을 만들어내려는 거예요. 그들이 뭐 하나님을 바꾸겠다는 거 아니에요. 그들이 완전히 자기가 믿는, 자기들이 믿었던 아브라함 때부터 그 조상 대대로 믿었던 하나님을 바꾸겠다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과 같이 보여, 보이게 했던 그런 그 지도자 모세를 대신할, 그러니까 자기들이 눈에 보이는 하나님을 대신할 그 어떤 형상을 만들어내라는 그런 요청을 하, 그렇게 한 거예요. 그래서 그, 그들이 이제 그 금을, 금고리 뭐 그런 거를 다 해서 금송아지를 만들어내고 그 금송아지 우상 앞에 절을 하고 이것이 바로 마치 하나님을 섬기는 것처럼 그렇게 그들이 생각을 했다라는 사실입니다.
자, 쉽게 말씀을 드리자면요, 눈에 보이는 하나님을 대신할 형상을 만들어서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섬겼다는 거예요. 이거 여러분, 이게 잘, 이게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마치 이 사람들이 뭐 하나님을 다 버리고 금송아지를 이제 새로운 신으로 그렇게 했다는 그런 말이 아니라, 자기들이 지금까지는 눈에 안 보이는 하나님이셨지만 그러나 계속해서 모세를 통하여 눈에 보이는 하나님께서 눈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역사하시고 말씀하시고 나타나셨잖아요. 그러니까 눈에 안 보이는 하나님이셨는데 모세를 통하여 눈에 보이는 하나님이 보여, 만나를 만난 거예요. 근데 모세가 안 보이니까 또 다른 형상을 통해서 눈에 안 보이는 하나님을 만날, 만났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송아지 형상이었다는 거예요. 예? 눈에 보이는 하나님을 대신할 형상을 만들어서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섬기겠다고 하는 이 마음이 이게, 이게, 이게 문제인 거예요, 이게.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이게 굉장히 아주 우리도 무슨 예를 들어서 완전히 개종을 하잖아요. 그 요, 요즘 들어서 말하면은, 예? 아니 교회 하나님을 잘 믿다 갑자기 불교로 막 개종해버린 사람도 있잖아요. 이, 이런, 이런, 예, 이런, 이런 상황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런, 그런, 그런 건 다시 극단적인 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응? 하, 믿는 하나님을 완전히 바꿨다는 게 아니에요. 눈에 보이는 하나님, 그러니까 그 하나님을 대신할 그 눈에 보이는 하나님을 이제 안 보이니까 불안해서 눈에 보이는 또 다른 하나님을 만들어냈다는 거죠. 그게 바로 송아지 우상이었다는 거예요. 예? 여러분, 우리도 눈에 보이는 하나님을 우상처럼 섬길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다 우리에게 주셨잖아요. 은혜로. 그죠? 하나님이 모든 것을 복을 주셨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그 주신 그 복을 갖다가 그것이 마치 하나님인 것처럼 우리가 섬길 때가 있어요. 그게 있잖아요. 말이 되는 게, 예를 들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귀한 어떤 무슨 뭐, 에, 이제 뭐 어떤 뭐 축복된 어떤 그 일을 주시던가 아니면 직분을 주셨던가 아니면 교회를 주셨던가 아니요. 아무튼 뭘 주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분명히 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거를 통하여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냈어요. 아니면 뭐 건강을 회복하거나 아무 여러 가지 사건을 통해서 분명히 하나님께서 나타내 보이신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이었어요. 근데 이제 그것을, 그것만을 보면서 늘 은혜로 감사를 드리죠. 근데 마치 이제 그것이 보이는 하나님으로 이제 형상화하는, 우상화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이제 없어지게 되면 불안해하고 하나님이 마치 떠난 것처럼 생각을 하고 그럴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다는 거예요. 저도 그걸 똑같이 경험을 했습니다. 아, 저도 목회하면서 어떨 때는 막 목회가 막 또 잘 될 때도 있잖아요. 근데 어떨 때는 막 너무너무 힘들 때가 있잖아요. 마치 그냥 내가 지금 뭘 본가? 내가 지금 뭘 보고 있었는가? 뭐 잘 될 때는 하나님이 함께하는 것 같고 그것이 없어지면은 마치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고 그런 모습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인 거예요. 모세가 있을 때는요, 어디를 가든지 승승장구했으니까, 다 이겼으니까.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하나님이 이렇게 보여지니까 너무너무 기뻐하고 다 따른 거예요. 근데 눈에 보이는 하나님이 안 보이니까 불안하게 된 거예요. 마치 하나님이 자기들과 함께 없는 것처럼 생각을 해서 눈에 보이는 하나님을 만들어냈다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송아지 우상을 만든 이 출애굽기 삼십이 장의 본질입니다. 이것은 종종 우리에게도 일어날 수 있는 가능한 이야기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정말 신앙생활 하는데 이거 잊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예. 이거 저도 저도 똑같이 경험을 했고요. 여러분들도 이게 똑같이 경험을 하게 되는 거예요. 분명히 하나님께서 주신 복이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 하나님께서 주신 어떤 은혜의 사건, 하나님께서 주신 어떤 은혜의 어떤 그 결과, 열매들 이겠지만, 이것을 보면서 어, 하나님의 은혜 감사하고 또 이것을 보면서 하나님의 순종했지만, 이것이 없어진다 하더라도, 없어진다 하더라도 그게 없어졌다고 하나님이 없어진 게 아니란 말이에요. 어쩌면 또 다른 것을 하나님께서 준비하고 있는지 모르는데, 이스라엘 백성들 같은 경우는 또 다른 걸 준비했잖아요. 이제 진짜로 읽을 수 있는 하나님의 친히 기록한 돌판을 우리에게 주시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또 다른 하나님을, 또 다른 하나님께서 또 다른 것, 놀라운 그 은혜의 말씀을 친히 기록하셔서 주셨는데 <laughs> 그들은 눈에 보이는 하나님만을 이제 원했던 거예요. 이게 사실은 기복신앙의 본질인 거예요. 자꾸만 눈에 보이는, 자꾸만 뭔가 좀 이렇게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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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자기한테 무슨 뭐 확신이 되게 하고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예? 이런 일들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 그 이런 송아지 우상을 만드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은 똑같은 일을 그렇게 저지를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참 너무나 너무나 안타까운 일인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모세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이제 징벌을 합니다. 이제 시간이 오늘 많이 가가지고요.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이제 마지막 오 번을 마치고 바로 또 삼십삼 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도 너무나 중요한 말씀이에요. 참 비극적인 이야기지만은요, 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삼십이 장의 말씀을 잘 눈여겨보면은요, 아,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을 어떻게 믿어야 되는가에 대해서 아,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를 던지고 있어요. 예? 우리도 아무래도 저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뭐 맨날 그 뭐 진짜 하나님께서 뭐 진짜 야, 어떨 때는 야, 지금 하나님께서 어? 하시, 함께 하시는 어떤 하나님이 손이 막 보일 정도로 놀라운 역사들이 막 나타나잖아요. 그럴 때 막 힘을 얻어요. 근데 그것만 너무 의지하고 나가면은요, 그게 없어졌을 때 막 확 무너져요. 멘탈도 무너지고 영적인 것도 막 무너지고 막 아, 침체되고 막 그래요. 예. 그게 진짜 너무 많아요. 저, 아니, 목사가 이 정도니까, 이 정도니, 예? 우리 성도님들이야 얼마나 그런 일들이 휘달, 휘말리겠어요. 근데 여러분, 오히려 하나님이 안 보이는 것, 안 보일 때 내가 기도 열심히 하는데, 내가 정말로 믿음 안에서 살려고 하는데 하나님이 예전처럼 나에게 뭐가 좀 나타나지 않는 것 같아. 그런데 여러분, 그럴 때요, 여러분 꼭 잊지 마세요. 눈에 보이는 하나님을 찾지 말고, 아, 하나님께서 나에게 뭔가를 더 큰 것들을 준비하고 계시는구나. 예? 그런 믿음을 가지시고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예, 여러분 참 이 변화 많은 세상입니다. 점점 이 변화된 이 정말 세상이 얼마나 이렇게 변화되는지 몰라요. 이럴 때 우리 흔들리지 않는 믿음 가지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는 거예요. 눈에 보이든 눈에 안 보이든 사라지든 말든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 이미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잖아요. 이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